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온 가족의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는 이민가의 이민사입니다. 지난 2021년 3월부터 우리 이민가의 미국 비숙련 취업이민 APTP 재승인이 처음 시작되면서 본격적으로 APTP 문제가 해결 국면으로 전개된 지도 벌써 2년 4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회사들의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이 문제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회사들도 있어서 여전히 많은 분들이 지난한 기다림의 고통을 겪고 계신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러한 APTP 문제를 해결한 것이 마치 자신들의 노력인 양 고객을 호도하는 일부 회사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명확한 사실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저희 이민가가 어떻게 APTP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설명하는 동영상 콘텐츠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 주지의 사실로 지난 2016년 초부터 시작된 AP와 같은 해 9월부터 시작된 TP는 오바마 행정부 말에 출발해서 그 다음 행정부인 트럼프 행정부에서 극대화되었고 거의 트럼프 전 대통령 임기 말까지 해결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이든 정부가 출범한 2021년 3월부터 TP 재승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단순히 정권이 공화당에서 민주당으로 바뀌어서? 아니죠. 오히려 APTP가 발생한 것은 공화당 정부가 아닌 민주당 정부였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정권이 바뀌어서 APTP가 발생을 했고 TP가 풀렸다고 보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렇다면 일부 회사가 자신들의 노력으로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데 과연 그 말이 사실일까요? 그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한 걸까요? 또한 이에 대한 객관적인 근거가 있을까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APTP 문제를 해결한 것은 우리 이민가가 해결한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 정확히 APTP가 풀리기 시작한 2021년 3월 전해인 2020년 10월에 우리 이민가가 스스로 상당한 비용을 들여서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행정소송 전문 변호사를 전격 고용을 해서 케이스팜스 닭가공 회사로 진행하시던 TP로 묶여있던 무려 300명 고객에 대해 TP 재심사를 담당하고 있던 미국 이민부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자, 그러자 그동안 꼼짝도 안 하던 미 이민국이 소장을 받자마자 재심을 서둘러 진행해서 소를 제기한 지 불과 3개월 만에 TP 재승인이 순차적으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고, 그것도 처음 나온 분 기준으로 이 역시 단 3개월 만에 300분 전원에 대한 재승인이 완벽하게 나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민가에는 이와 관련해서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증거가 있을까요? 네, 물론 당연히 갖고 있습니다.
담당 변호사와 소를 제기하기 위해 주고받은 수많은 이메일과 각종 증거들, 그리고 소송 계약서와 비용을 송금한 내용, 그리고 소장과 함께 제출된 TP 사태를 겪고 있던 300명의 명단과 관련 서류들, 이 모든 근거 서류가 우리 이민가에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이유로 해서 케이스팜스 회사의 재승인이 당연히 다른 고용주 회사의 재승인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서 다른 고용주 회사에서도 재심사가 진행되면서 하나 둘씩 승인이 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케이스팜스와 다른 회사의 차이는 극명하게도 행정소송을 제기한 케이스팜스의 경우에는 당시 고객 전원의 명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300명 전원이 재승인 시작된 시점을 기준으로 3개월 만에 모두 승인이 났지만, 다른 회사들은 개별적인 심사 후에 재승인이 나다 보니까 그 속도가 너무 더디고 일부는 재승인을 받았지만 지난 2021년 이후 2년이 지난 시점까지도 아직까지 재승인을 받지 못하고 있는 고객들도 많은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명백하게 미국 비숙련 취업이민의 TP 문제 해결이 그 주인공이 버젓이 존재하고 그 근거가 명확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회사가 이때를 기회로 자신들의 공으로 호도하면서 목에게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하니까 참 씁쓸합니다. 뭐 물론 이해는 합니다. 어떤 좋은 기회가 있을 때 이걸 십분 활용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회사로서 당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업상 정도라는 것이 있는데 다른 사람의 노력으로 얻은 성공적인 결과를 자신들의 것으로 포장해서 홍보를 하는 것은 아무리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의 특성이라고 해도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상대 회사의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냈다고 칭찬을 바라지는 않지만 적어도 우리 노력을 자신들의 노력으로 포장하는 행위는 없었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미국 비숙련 취업이민의 APTP 해결의 진짜 성공의 이유를 말씀드렸고, 이를 자신들의 공로로 주장하는 일부 회사들의 행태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고요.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힘차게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